안녕하세요.
저희는 KB금융그룹 서포터즈 박세아, 와!
이수연입니다. 와! 오늘은 hot place인 홍대 입구에서 리브 캐릭터 설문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KB금융그룹의 캐릭터 리브 프렌즈입니다. 귀엽죠?
너무 귀엽고 아기자기하네요.
인터뷰 하시면 저는 기념품도 드리거든요. 하실래요? 뭐가 가장 귀여우세요?
아, 얘도 귀여운데 얘도 귀여워.
얘가 가장 메인 캐릭터예요. 감사합니다. 뭐가 가장 예쁘셨어요?
저 리브요. 이게 동그랗고 딴 거에 비해 뭔가 좀 친근하고 귀여워서.
다양한 굿즈들인데 별거는 없지만 KB금융그룹 서포터즈에서 하는 거라서 기억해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And this guy, his name is Leper, and he's rich. And he's a that guy. <laughs> Thank you for helping us. Thank you very much. 정말 많은 분들이 투표를 해주셨어요.
투표 결과가 너무 기대되지 않나요?
아, 그냥 너무 이뻐서 쏘더라고요.
동글동글하죠?
근데 얘 샌드백 같아.
오늘은 시민분들과 함께 리브 프렌즈들에 대한 설문조사를 홍대에서 진행을 해봤었어요. 정말 재밌었죠, 세아씨?
네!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